밤TV 미스티 김남주, 화려한 안방 복귀 활약이 기대돼. 스타뉴스 이현경 인턴 기자. 사진 미스티 방송화면 캡처. 배우 김남주가 드라마 미스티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나운서로 화려하게 안방극장에 복귀했다. 2일 오후 첫 방송된 종합편성 채널 JTBC 금토드라마 미스티, 극본 제인, 연출 모완일, 제작 글앤그림에서는 고혜란, 김남주 분, 이 대한민국 대표 아나운서로 살아가는 모습이 공개됐다. 이날 방송에서 고혜란, 김남주 분, 은 전년도 올해의 언론인상 수상자로 언급되며 자신의 위치를 확인시켰다. 고혜란은 매년 전년도 수상자 자격으로 시상을 하러 올라가 다시 한번 수상을 하고 내려오는 것으로 유명한 대표 아나운서. 이런 고혜란은 올해도 어김없이 올해의 언론인상을 수상하며 자신의 입지를 다졌다. 하지만 그녀의 자리를 노리는 후배 한지원, 진기주 분의 등장으로 고혜란은 고군분투한다. 한지연은 올해의 언론인상을 수상하는 고혜란에게 꽃다발과 축하의 인사를 전하러 일부러 무대에 오른다. 이에 카메라에 잡히게 된 한지연을 본 네티즌들은 한지원과 고혜란의 외모를 비교하며 심상치 않은 반응을 보였다. 이어 한지연은 시상식이 끝난 후 고혜란을 찾아가 그 자리 이제 후배들에게 좀 물려주라며 고혜란을 자극했다. 이에 고혜란은 때가 되면 자연히 그럴 것이다고 답했다. 하지만 한지연은 그래도 열심히 버텨주는 덕에 여자 앵커들 입지가 올랐다며 비아냥댔다. 고혜란은 자신의 자리를 위협하는 한지연의 위기감을 느꼈다. 이에 자신이 진행하는 뉴스9 프로그램에서 한지원에게 사전에 합의되지 않은 질문을 던지며 곤란에 빠뜨렸다.
한지연은 결국 고혜란의 질문에 답하지 못했고 낭패를 보고 말았다. 개편을 맞이해 보도국장 장규석, 이경영 분, 은 고혜란을 밀어내고 한지원을 자리에 앉히려고 계획했다. 이에 고혜란은 PGA 우승자 개빈리, 고준 분, 5의 단독 인터뷰를 진행하면 되겠느냐고 조강수를 던졌고 장규석은 인터뷰를 따오지 못하면 보도국을 떠나라고 말했다. 이에 고혜란은 자신의 어머니의 임종을 지키지 못했다. 어머니의 임종과 개빈리의 귀국이 동시에 벌어졌던 것. 이에 고혜란은 내가 가도 어머니가 살지 못한다며 개빈리를 택했다. 고혜란은 결국 옛 연인이었던 개빈리를 공항서 마주칠 수 있었다. 고혜란은 방송 말미에서 개빈리와 그의 아내 선주, 전혜진 분의 살인 용의자로 등장해 더욱 흥미를 자아냈다. 김남주는 대한민국 최고의 아나운서 고혜란의 역할을 맡으며 화려하게 안방에 복귀했다. 한순간에 살인 용의자로 지목되며 화려한 그녀의 삶이 어떻게 추락하게 될지, 그리고 김남주는 이를 어떻게 소화할지 기대된다. 한편 드라마 미스티는 살인사건의 용의자로 지목된 대한민국 최고의 앵커와 그녀의 변호인이 된 남편이 믿었던 사랑의 민낯을 보여주는 격정 멜로 드라마다. 이현경 인턴 기자, 스타, 네트, MT스타뉴스 컴.